안녕하세요. 보답하는유니 김재윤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2021년 3월 25일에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시행되었고 일명 금소법이라고 하죠. 6개월의 계도기간을 거쳐서 2021년 9월 25일 이후로는 본격적으로 금소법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 등 온라인 보험 영업을 할 땐 해당 게시물을 보험회사와 보험협회에서 심의를 받고 승인된 게시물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저는 금소법이 시행된 이후 금소법 기준에 맞게 영상을 찍어보고 심의를 올리고 있습니다. 심의 기간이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이상 지속될 때도 있고요. 심의를 받고 심의에 걸리는 부분이 있으면 해당 부분을 수정하거나 재촬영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찍은 영상들이 다시 업로드된 걸 캐치하신 구독자분들도 계실 텐데요. 처음이랑 내용이 약간 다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10명 중 3명은 미숙아나 조산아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선천질환 중 어떤 질병은 발생할 확률이 높다. 이런 표현은 심의가 불가능한 내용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 경우에만 안내가 가능하고요. 단정적인 표현도 하면 안 돼서 가성비 있게 구성이 가능하다, 보험료가 싸다 비싸다 이런 표현도 쓰면 안 됩니다. 장점은 신뢰할 수 있는 정보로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이고, 단점은 보험사별 상품 비교라든지 보험료 안내 이런 건 거의 어렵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품 광고가 어렵다 보니 나중에 가면 이제 개개인의 보험 유튜버의 특색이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보상과 경험으로 설계사 업무를 하기 때문에 보상 청구율이 높았던 거, 별로 청구하지 않았던 내용 이런 것도 안내드리면 좋겠지만 경험을 토대로 안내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자료를 증빙하기 어렵거든요. 그럼 이런 내용은 아예 못 담겠죠? 심의 통과가 안 될 테니까요. 사실 금소법이 달갑진 않은 게 현실이고 막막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아예 통과 안 된 것도 아니고 계속 심의 받고 수정 작업 거쳐서 하나씩 또 영상 올리다 보면 이제 잘 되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안 되면 될 때까지 해보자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영상 찍고 또 수정하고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를 그만두거나 보험 일을 안 하게 돼서 업로드가 늦어진 것은 아니고요. 보답하는 유니가 광고 심의 받는데 시간이 꽤 걸리나 보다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서툴고 부족하지만 늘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객관적이고 정확한 보험 정보 쏙쏙 담아서 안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